안녕하세요. ToyRoom의 릴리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모드 없이 체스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? Go go go. 자, 일단은 어, 준비물을 소개할게요. 일단은 redstone 블럭, 석영 블럭, 피스톤, 갑옷 거치대, 사슬 투구만 있으면 됩니다. 일단은 원하는 곳에 한 칸을 이렇게 뚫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어, 갑옷 거치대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사슬 투구를 장착해 주세요. 준비물 다 하나씩만 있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 뒤에 석영블록 일, 이, 삼 쌓은 다음에 이렇게 아래쪽으로 피스톤이 가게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석영블록을 여기 하나 해주시고 그리고 redstone 블록 이렇게 설치해주시고 여기를 다 없애주시면 체스판 완성입니다. 그러면 잠시만요. 그러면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